픽 살벌한데? 야마토 세대야. 그리고 도대체 썬더러도 하나씩 껴있네. 컨커러랑 슬라바도 있어? 야, 슐리펜이 여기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반자의 어택뿐인가?
Die Schlacht beginnt.
저기 B랑 C 사이 섬 해가지고 끼고 근접 개싸움 유도해야겠는데 어떻게든. 하쿠류 공격기가 돌아다니네. 독전이 좀 먹고 살기 힘들긴 해요. 예. 그러니까 아시아 메타랑 좀 연관이 있는데, 독전인 같이 이제 근접에서 좀 싸움에 강력한 애들이잖아. 근데 아시아 메타가 근접 싸움이 없어요, 거의. 그냥 기본 족격 베이스가 깔려 있어가지고 애들이. 좋아, 여기로 들어가자고. 나 탐지 왜 뜨냐 이거? 뭐가 있다 요 앞에. 탐지 지워져야 되는데 왜 안 지워지지?
Torpedos direkt voraus.
Torpedos direkt voraus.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너였니? 기어링 죽어.
Attention. Reporting a target's position.
<laughs>
Wir haben einen gegnerischen Zerstörer versenkt.
Das ist ein guter Anfang.
아, 뒤지는 거요. 아, 야, 뭐 이렇게 떨고, 이씨. 15,000 딜 세상에, 씨발. 아, 시타 났어, 나. <laughs> 잠깐만. 30타 난 거 같아, 30타. 도망쳐, 도망쳐.
Torpedos Achter aus.
아, 폭력 멈춰, 씨발.
Geben Sie Flugabwehrfeuer!
아니, 왜 또 나야? 형, 잠깐만, <laughs> 씨발. 안 돼. 아, 진짜 존나 아프네, 어려. 아.
이거 그냥 B 뚫고 나가야 되나? 아, 그것도 양강 양강 나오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또 와, 하쿠류 이 새끼 이거.
Geben Sie Flugabwehrfeuer.
아, 제발 실탄만 나지 마라 제발. 아, 이런 씨발. 와, 2만 딜 실타. 자, 거지 같네요 진짜. 아, 이러면 <laughs> 피해복도 못하잖아.
Gegnerischen Zerstörer gesichtet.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나이스 이시타 야마토. 아니, 하쿠류 양심 없는 새끼야 그만 와 씨발.
Geben Sie Flugabwehrfeuer.
야, 살려줘. 아, 교라의 각인데. 근데 내가 하쿠르면은 이렇게 섬에 붙은 대선지오 펠라, 대선지오래 독일 전함 펠라면은 극복 들고 와요. 예, 높은 확률로 극복입니다 이거. 이건 또 뭐야?
All stations retreat.
아, 오우 쉣. 야, 기어링 뭐 좀 해봐.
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
뭐 좀 해봐 이러니까 거부한다 이러는데 뭐지? 음성 인식인가? 아니, 더 빡치는 게 나 수리반이랑 복구반 많은데 시타나가지고 뭐 치료도 못하고 이거. 아, 또 오네 이 새끼 이거. 야, 이거 대어링 잡자. 뒤졌다. 야, 한다. 이거라도 잡자.
좋아, 교라이 들어가요. 아, 이거 뭐야? 조종수 탈출. 아, 진짜 존나 아프다. 아. 독일 전함 좀 그만 패라. 아, 너무 아파.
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
아군을 이기고 있긴 한데 나는 지금 지고 있어. 아이씨. 대열이 여기서 나 보고 있다. 아, 폭내 이거 날리는 이유요? 찾으려고. <laughs> 아, 뭐가 온다. 아, 왜 또 나냐?
Unser Sieg ist in Sicht.
도망쳐. 섬 뒤로 빨리 도망쳐. 어! 이 갓나 새끼 이거. 야, 무조건 죽인다. 네덜란드 순양함. 무조건이다. 이 새끼 어디 갔지? 아씨.
아, 진짜 씨. 아, 네덜란드 순이 왜 이렇게 빨라. 실패. 죽어버렸어. 두드려 맞다. 게임이 끝났네. 그죠? 이게 화력 투사만 하면은 좋은 배인데 슐리펜이 문제가 뭐냐면 체력이 너무 낮아요. 첫 번째로 체력이 너무 낮고 심지어 방뢰도 약해가지고 이게 무슨 전함이 맞냐고 이게. 그러니까 너무 물몸이에요, 물몸. 그냥 일반적으로 10티어 전함들 체력이 9만 이러잖아. 9만대잖아. 근데 무슨 7만대가 7만 6천이야? 7만 6천. 일반적으로 10티어 중순양함들이 체력이 그 정도 되지 않나? 게임은 이겼는데 나는 졌다. 그러니까 일반 중순양함들 체력이 한 7만쯤 되잖아요. 시마카제 대 데어링.
Gefecht endet in 5 Minuten.
야, 올해도 살아있다 저 네덜란드 순양함 저거. 저 야마토 노려지는데? 얘가 좀 치네. 이 순양함 타는 애가.
우리 구축함 죽었다. 그러니까 항모가 없으면은 이거 독일 순양전함들이 그래도 좀 먹고 살만 할 것 같은데 항모 때문에 존망이야. 항모 때문에.
見事な戦いだった。
컨커러 킬각 나오나 이거? 나온다. 쏜다. 와우. 컨커러도 철갑탄이었고요. 의딜 순양함이 지금 철갑탄 들고 들이대. 와, 이 구축함 지금 존나 재밌겠다 이거. 솔직히 이번 판 상대 하쿠류 아니었으면은 좀 재미 좀 봤을 것 같은데 저도 그 폭에 4만 딜이 넘게 까여가지고, 아니 씨발 체력이 7만 6천인데 그 폭 맞고 시타 나가지고 4만 딜이 날아가면 못 주자는 거야 이게. 아, 존나 억울하지. 그 폭 시타 4만에다가 어뢰 시타 판정 나가지고 그것도 한 만딜 넘게 들어오고. 근데 이 거리면 철갑탄이 낫지 않나 리얼이? 갔다. 좀 잘못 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약간 맞나 모르겠다 이거. 와 씨. 상대방도 하쿠류 엔딩. 근접전 전문가 선제 공격. 그래도 나는 시작하자마자 상대 구축함을 날려버렸기 때문에 그쵸, 경험치 상위권이 있는 거죠. 이렇게 지금 경험치 상위권 1, 2, 3, 4, 5등이 다 2000점이에요. 2100, 2000, 2000, 2000, 그죠? 이 망할 새끼 이거 씨발 하쿠류.
이거 봐봐. 아, 이거 존나 빡친다니까 이거. 하쿠리 폭탄 8발 43,000 딜. 아, 씨발. 아, 체력이 76,000인데 씨. 이거 봐. 딜이 뭐 이래. 어? 폭탄 8발 맞고 43,000 딜 먹고 어뢰 2발 맞고 14,000 딜 먹어가지고 이거 봐. 남은 체력이 이미 2만이요. 2만. 5만 7천 딜. 와, 씨발. 시타 맞아가지고 회복도 안 돼. 개빡쳐 진짜. 자, 슐리펜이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독일 틀인데 좀 특이합니다. 우선 피해 복구반이랑 수리반이 개수가 정해져 있고요. 대신에 피해 복구반 같은 경우는 쿨이 좀 짧아요. 네. 그 다음에 어뢰가 있는데 어뢰 사거리가 13.5km입니다. 데미지 16,500에 속도가 느린 것만 빼면은 장전 느린 거랑 전함이 들고 다니는 어뢰 치고는 괜찮은 거죠. 나름. 아니요, 적재 안 찍었을 겁니다. 찍었군요. 예, 찍었군요. 예. 찍고 나서 이거예요. 안 찍으면은 43인 거죠. 43. 예. 다음에 뭐 위장은 됐고, 자, 스킬은 부포 세팅을 해줬는데 첫 번째 스킬은 폭격 전문가가 맞는 것 같고, 두 번째 스킬은 어뢰 경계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 찍읍시다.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주포 선회가 느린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어뢰 찍고 그 다음에 우선 부포를 다 찍고 봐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11포인트 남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줄지 생각을 하는 거죠. 우선 슐리펜 같은 경우는 피탐이 괜찮은 편이긴 해서 피탐 세팅을 하면은 피탐 거리랑 부포 사거리랑 같아져요. 예. 그래가지고 피탐을 찍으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뭐라고 해야 돼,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근데 뭐 특수신간, 아, 네, 특수신간 이거 모르겠는데 나는 잘.
특수신간은 필수는 아니에요. 사실 32mm가 된다고는 해도 전함들이 all plate 32mm인 게 사실 프랑스 말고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특수신간까지는 조금, 예, 에바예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고르면 돼요. 4스킬을 3개 중에 2개를 주고, 그 다음에 3스킬을 생존의 기초 또는 이제 최후의 저항을 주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거든요. 웬만하면은 좀 전함은 생존이 어찌됐든 중요하다고 봐가지고 요런 식으로 저는 찍는 경향이 있는데, 긴급수리 전문가나 뭐 화재 예방을 빼고 은폐를 찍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슐리펜 같은 경우는. 근데 저는 이렇게 찍습니다. 자, 이렇게 풀 세팅을 하면은 이제 주함포 재장전 시간이 27초고요. 네. 고폭탄 화재율 30%, 관통력 105mm, 철갑탄 딜 13,000 정도, 뭐 최대 사거리 한 20km. 부무장 부포 사거리 뭐 12.5km죠. 예, 부포는 여러분들이 아는 그 독일 부포입니다. 어뢰 발사관 4 곱하기 4에 13.5km 50노트. 데미지는 괜찮은 편이에요. 폭뢰 있고, 대공 성능은 그냥 뭐 쏘쏘합니다. 그냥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 그다음 최고 속력 35.8노트. 최고 속력이 좀 되는 편이에요. 예, 순양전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신호기에 군함 속력 올려주는 거 달아주면은, 예, 시너지가 좀 좋겠죠. 그다음 조퇴나 선회 반경은 그냥 뭐 보통인 것 같고, 피탐은 아까 말했듯이 전함 치고는 낮은 편이 맞는데 솔직히 얘 정도는 피탐을 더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체력이 76,000인데 전함이 10티어 전함이. 아무튼 심지어 선수 장갑이 27mm입니다. 뭐 장갑대가 있긴 한데 60mm, 100mm 구간이, 그 다음에 측면에 이렇게 장갑대 150mm, 350mm 구간. 물렁한 거죠. 그 다음에 포탑도 보면은 380mm예요. 330mm, 380, 330. 그러니까 10티어 전함의 주포 치고는 약하다는 거죠. 더 큰 문제가 시타가 물 밖에 있습니다. 살짝 있어요. 이게 장갑대고 시타가 지금 보시죠. 물 밖에 살짝 날라오죠. 올라오죠, 이렇게. 그래서 근접에서 <clears throat> 좀 옆구리 까는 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슐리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좀 총평을 하자면 재미있는 독일 전함 인데 난이도가 너무 높음.